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현대 그랜저HG 300 로얄 모델로 중후하면서도 세련된 라인이 돋보입니다. 12년 9월 등록된 12년식 차량이며 단순 휀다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휠과 균형 잡힌 타이어 상태가 양호하며 공기압 센서까지 정상 작동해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270마력 3.0 V6 GDI 엔진과 6단 자동 변속기가 매끄럽게 작동해 강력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실내 전면은 고급 가죽 인테리어와 깨끗한 관리 상태로 승차 시 만족감을 줍니다. 계기판 주행거리는 15만 5,666km로 실주행거리 보증이 되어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부드러운 작동을 보장하며 오토 홀드 기능이 포함된 전자 파킹 브레이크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앞좌석 가죽 시트는 열선과 통풍 기능이 적용되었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가 탑재돼 장거리 주행도 편안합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마련되어 있으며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돼 개방감과 쾌적함을 더해줍니다. 도어 트림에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운전자 편의성을 위한 메모리 시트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열선과 전동 조절이 가능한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돼 장시간 운전도 부담을 줄여줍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탑재돼 길 안내와 주차 시 안정감을 보장합니다. ABS, TCS, ESC와 풀 오토 에어컨이 함께 적용돼 안전성과 실내 쾌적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양방향 블랙박스가 있어 통행과 기록 관리가 간편합니다. 뒷좌석 수동 커튼과 전동 후방 커튼은 프라이버시와 햇빛 차단에 탁월합니다. 듀얼 사이드 커튼 에어백까지 다중 안전 시스템이 탑재돼 사고 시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과 하부 관리 상태가 우수하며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가 차량의 가치를 한층 높여줍니다. 버튼 시동과 스마트키 2개가 제공되어 차량 사용이 편리합니다. 공식 성능 기록부상 튜닝, 침수, 화재, 렌트 이력 없으며 미세 누유조차 없는 휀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믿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친절한 지윤 씨가 소개하는 이 차량은 가격은 630만원으로 깨끗한 관리 상태와 풍부한 옵션을 갖춘 믿음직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